기도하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건강하게 양회식 박사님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특별히 84회의 생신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지켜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. 평생 주님의 몸된 교회를 겸손히 섬겨오신 훌륭하신 양 박사님을 이 땅 자유대한민국에 태어나게 하시고 젊어서부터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성가대와 교사로 부름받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며 후배들을 가르치고 양육하며 찬양을 드리면서 늘 영광 돌리게 하셨음을 더욱더 감사드리옵나이다.
아멘.
이제는 이웃과 국가 사이를 어지럽히고 더럽히는 반기독교적이고 비성경적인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예술, 언론, 교육, 국방안보 등 잘못된 이 나라의 모든 것들을 척결하는 일에 앞장서게 하시고 자유복음 통일을 앞당기는 일에 또한 진정한 자유마을을 구축하는 사역에 애정을 가지게 하시고 더욱더 그 일에 노력, 봉사, 헌신하게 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양 박사님의 남은 생애에 우리 주님이 늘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더욱더 큰 평강과 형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옆에서 함께 도우시는 사모님 김남선 음악 목사님께도 건강과 은혜를 풍성히 더하여 주시고 신체에 약하고 불편한 부분이 있사오니 완전히 회복되는 기적을 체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아드님과 자부님 등 자녀 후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잘 전수받게 하시고 그들이 노부모이신 양 박사님과 김 목사님 등 양가의 어르신들을 잘 모시고 공경하며 효도를 성실히 실천하여 천국 영생은 물론 성경 약속 말씀대로 이 땅에서도 잘되고 장수하는 큰 복을 받아 누리게 하시옵소서.
아멘.
2달란트와 5달란트 받은 자처럼 오른쪽의 양처럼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모두 다 되어 천국 상급과 칭찬을 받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시옵소서.
아멘.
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섬기고 몸 대신 우리 교회 공동체를 잘 이루고자 애쓰며 헌신하는 이 교회의 모든 구성원 성도들에게, 그리고 이 교회 위에도 이 예향기 교회 위에도 재정이 부족함이 없도록 물질을 넘치게 부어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충만 풍성케 하시옵소서. 늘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아멘.